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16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네가 난 것을 말하건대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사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벌거벗은 알몸이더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clears throat> 맹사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물을 채우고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코걸이를 코에 달고 <clears throat> 이와 같이 네가 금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음은 네가 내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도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은 그 성이나 도시 이런 것들을 여성명, 여성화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곧 이스라엘을 이제 의인화하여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어떤 상태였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떻게 아름답게 존귀한 자로 바꿔가셨는지 그에 대한 설명을 이제 한 어린아이가 태어나는 장면으로부터 하나님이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먼저 예루살렘의 뿌리는, 근본은 가나안 땅에 태어났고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이런 얘기를 하시죠. 그러니까는 아모리 사람, 헷 사람, 구원받지 못한 이방인을 대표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우리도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다른 바가 없었던 우리의 근본, 그것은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 비참한 상태에 태어난 아기와 같았다, 이런 얘기예요. 오늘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아기가 태어났어요. 태어났는데 배꼽줄도 자르지 않고 물로 씻어서 정결하게 하지도 않고 소금을 뿌렸다. 아무래도 이때는 소금물로 씻어서 어떤 이렇게 살균을 했던 것 같아요. 소금도 뿌리지 않았고 아기를 강보에 싸지도 않았다. 이 처지가 얼마나 비참합니까? 태어났는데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거예요. 이 태어난 아기가 뭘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죄의 비참함 속에서 무엇도 돌보지 않는, 무엇도 위로해주지 않는 그런 비참한 상태, 그게 이스라엘이었고 그게 우리였단 말이죠. 한 사람이라도 불쌍히 여겨, 한 가지라도 불쌍히 여겨서 해줬으면 그나마 나을 텐데 아무것도 베풀어지지 않는 그런 상태. 하나님이 지나가시는 거예요. 가다가 어린아이가 그냥 광야에 그렇게 내던져져 있어요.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를 감싸 안고 이 아이를 돌보면서, 얘야, 피투성이라도 살아남아라. 피투성이라도 살아남아라. 이 피덩어리한테 피투성이라도 살아남아라. 그 얘기는 하나님의 그 애처로움과 탄식과 그렇게 불쌍히 여기시는 애절함의 말인 거예요. 이 불쌍한 것을 누가 이리 버렸노? 이 불쌍한 것을 누가 돌보지 않나? 어찌 이 아이는 이렇게 불쌍한가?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이를 끌어안는 거죠. 끌어안고 살아남아야 한다. 살아야 한다. 살아야 한다. 그래서 아이를 씻기고 탯줄을 자르고 소독을 하고 그리고 강보에 싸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더라는 거예요. 버림받은 피투성이 같은 우리를 바라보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측은히 여기신 그런 마음이에요. 힘들고 어렵더라도 견뎌야 된다. 이겨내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삶 어디에도 의지할 데 없는 그런 연약함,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씻겨주시고 먹이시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웠다. 하나님이 돌보시니까 얘가 자라는 거예요. 크게 자라고 아름답고 성숙하여 이제 한 사람이. 그런데 아직도 스스로 수치를 가릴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물로 씻고 피를 씻어 없애고 기름을 바르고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신을 신기고, 하나님께서 패물도 목걸이도 어떤 것들을 다 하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우고 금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배 모시와 수놓은 것, 고운 밀가루 꿀과 기름을 먹게 하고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오르도록, 화려함으로 명성이 사방에 퍼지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게 우리라는 거예요. 그걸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왕후라고 얘기했죠. 만약에 남성 명사였다 그러면 왕이라고 얘기를 하셨을 거예요. 그만큼 왕이든 왕후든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 이게 우리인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죄악 가운데 비참하게 지냈던, 정말 그 버려진 탯줄도 자르지 못하고 버려진 아이 같은 그런 존재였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왕후같이 왕같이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바꿔가시는 거예요. 입히시고 먹이시고 책임지시고, 그렇게 이스라엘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렇게 종노릇하면서 버림받은 아기같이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런 아기같이 그런 비참한 상태에 놓였었는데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건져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강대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주셔서 아름답고 귀한 존재로 바꿔주시고 오늘 우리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그런데 인간은 그것을 자꾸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왕인 줄 아는 거예요. 개구리 올챙이 시절 모른다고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야 되는 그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내가 지금까지 이제 내가 얻은 이 모든 화려함과 명성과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버리고 내 욕망을 따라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웃나라 강대함을 그렇게 추구하며 그러고 살아가서 하나님을 깡그리 잊어버린 사람들, 온성을 다니면서 의인 한 명을 찾고자 하지만 그 한 명이 없는 그런 존재. 그래서 하나님이 얘기하세요. 35절에 보면 너 음녀야. 그렇게 존귀하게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것은 다 잊어버리고 마치 음란한 여인처럼, 음란한 사내처럼 그렇게 정신없이 욕망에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전락해버렸다. 그런 얘기. 호세아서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은금은 누가, 네가 가지고 있는 은금 화려함 누가 준 것이냐? 네가 바알을 숭배하기 위해서 갖다 바치는 그 제물들은 누가 준 것이냐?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정신없이 우상을 따라 욕망을 따라가는 그들을 보면서 주시는 하나님의 한탄인 거예요. 에스겔 똑같은 거예요. 내가 네 의복을 가지고 너를 위하여 각색으로 산당을 꾸미고 거기에서 행음하였나니 이런 일은 전무하니라. 내가 또 내가 준 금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하며 또 내 수놓은 옷을 그 우상에게 입히고 나의 기름과 향을 그 앞에 베푸며, 내가 준 것 내 것인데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 아닌 것을 숭배하는 그런 인간의 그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 이게 하나님의 안타까움. 네가 어렸을 때 벌거벗은 몸이었으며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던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네가 모든 가증한 일과 음란을 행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왜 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이렇게 탄식하며, 이게 소리소리 지르는 그런 거겠습니까? 저희 어머니가 가끔 저희 이제 뭐 오촌당숙, 칠촌당숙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가 좀 잘 나가실 때 그분들 이렇게 막 먹을 거리가 없으면은 돼지 뜬물 거들어 가는 척 하면서 거기다가 그 뭐예요, 이렇게 옛날에 들고 다녔던 뭐 이런 거에다가 쌀 담아 하다가 슬쩍 쌀독에 채워 넣어주고, 그리고 멀건 물 이렇게 가져오시고 뭐 그러셔서, 그러면은 그 아저씨들이 가끔 어머니 결혼식 때 이렇게 만나면은 우리는 형수 안 있으면 굶어 죽었어 뭐 이런 얘기, 그런 얘기를 가끔 하는 걸 이렇게 제가 들어요. 듣는데 어느 날 되게 서운하신 거예요. 그 칠촌당숙 집에 갔는데 올 때 차비도 안 주더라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 <laughs> 그때 우리는 6개월에 한 번씩 이제 이사 다니는 그런 처지였는데, 그게 갔는데 큰 집에 잘 사는데 차비 한 번 안 주더라 뭐 그런 얘기. 되게 서운하셨던 것 같아요. 되게 서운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요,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받은 것에 대해서는 잊어버리고, 그죠? 다 잊어버리고 다 내 것이냐, 내가 혼자 잘난 것이냐, 그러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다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이 서운하셔서 지금 에스겔에게 한탄하듯이 넋두리하듯이 그렇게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미안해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 에스겔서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내 또한 이럴 것이니, 하나님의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미안하고 죄송스럽고 돌아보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나를 귀하게 만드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기를 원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에 나의 신앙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를 세우지 않는 그 순간부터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네가 어렸을 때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보응하리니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행하지 아니하라가 아니라 행하지 못하리라. 44절에 나오는 말씀. 그래서 처음 벌거벗은 상태로 다시 돌아가게 하시고 다시 피투성이가 되는 거예요. 39절에 보면은 내가 또 너를 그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네 누각을 헐며 네 높은 데를 부수며 네 의복을 벗기고 네 장식품을 빼앗고 네 몸을 벌게 벗겨 버려두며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너를 돌로 치며 칼로 찌르며 불로 네 집을 사르고, 완전히 벌거벗은 상태로 다시 돌아가요. 근데 왜 이렇게라도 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가슴 찢어지는 그 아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적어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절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마치 왕과 왕후 같은 존재 만들어 주셨다는 것. 두 가지죠. 하나는 오늘 내가 어려움에 처해서 마치 벌거벗은 것 같은 그런 피투성이 같은 어린아이 같은 처지라 할지라도 괜찮다는 거예요. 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견디게 해 주실 것이니까. 또 하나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않는 그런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삶. 제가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기도의 세 가지 형태라는, 기도, 간구, 감사. 간구는 우리의 결핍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뭐가 없으니까. 그죠? 기도는 나의 연약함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고백. 그럼 감사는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에서 나오는 거죠. 정말 가장 높은 기도는 감사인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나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감사, 나의 비참한 처지에서 구원하셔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존귀하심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전히 나를 끌어안으시고 나를 일으키시고 존귀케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저 벌거벗고 피투성이같이 발버둥치는 존재였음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살아남아야 된다, 살아남아야 된다 말씀해 주시고 씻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자라게 하신 하나님, 마침내 우리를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오니 날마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결코 눈 돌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